오십 대 이후 이걸 모르고 지나치면 당신만 손해입니다. 황금과일 세 가지. 쉰줄 넘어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오늘 알려드릴 황금 과일 세 가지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매일 약병을 챙기면서도 마트, 과일 코너는 휙 지나치셨나요? 비싼 보약이 답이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해입니다. 화면을 두 번 클릭해 주시면 바로 공개합니다. 황금과일 세 가지. 첫 번째, 블루베리. 오십 대 이후 가장 두려운 건 기억력 저하와 치매 위험 증가입니다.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뇌세포 노화를 늦추고 실제로 하버드 연구에서 매주 이 회 이상 블루베리를 섭취한 여성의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늦어졌다는 결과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토마토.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약해지고 혈압 심장질환 위험이 커집니다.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혈압을 낮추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입증됐습니다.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몸의 항산화 방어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토마토는 일종의 혈관 보약 역할을 합니다. 세 번째, 귤오렌지류. 오십 대 이후에는 관절, 면역력, 피부 노화가 동시에 진행됩니다. 감귤류의 풍부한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는 관절 염증을 줄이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며 면역 기능을 높여줍니다. 점점 높아지는 혈압, 뻑뻑한 관절, 자꾸만 희미해지는 기억력, 이 모든 오십 대 이후의 고민들을 해결해줄 열쇠가 바로 이 과일들에 있습니다. 매일 꾸준히 드시면 몸이 확 달라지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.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엄청난 자료를 준비 중이니 구독을 눌러 남들보다 빠르게 정보를 얻어가세요.